Arrivato, ecco, vediamo, giusto? Mia più dolce, più aromatico. Esatto, quindi Tantissimo. cesso di. Vieni, vieni. Prima volta. Giusto per vedere com'è, no? Bellissimo! Spettacolo! Anche eh. fuori c'è anche il ginetto! Molto, molto più. Sì, ma quando è aperto? Quante... No, no, no. Tre anni fa? Chi è a lui? Perché? Perché erano aperti? 2019. Che eh, figura! 그는 주로 이렇게 와인들이 굉장히 셀레츠나토라고 선별된 와인들이 뭐 40유로 60유로 100유로가 넘어가는 와인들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구매가 되어 있어요. 어, 여기는 사실상 비스트로라고 부르기에는, 어, 이들 스스로가 에노테카, 에노테카는 와인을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는 거죠. 앞에 보시는 것처럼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고, 일반 와인 판매하지 않는 와인들을 구매를 해놓고, 이것을 손님들에게 제공하고 또 판매도 한다는 거거든요. 그 와인으로 특화되어 있지만, 또 한편으로, 또 스페셜티 커피를 하고 또 이제 런치와 디너를 하는데 간단하고 심플한 좀 그런 메뉴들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빵을 잘해서 이클란데스티노라고 해서 또 하나의 이빵이 전문 이 매장과 스페셜티를 하는 걸 이제 오픈했죠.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딱 이렇게 어? 야외 테라스와 함께 셰 야한 베로로스 지금 앞에 보면은 1 5 6유로 85, 125, 152, 120, 160, 110, 2 115 이렇게 딱 보는 앞에 비싼 와인들 샴페인, 로즈 와인들 이렇게 쭉 디스플레이가 돼 있어요. caffè doppio la sua bella parte di polpa bianca ha una civiltà piuttosto contenuta per essere un caffè lavato molto semplice molto esacile jerk varietà local land race fully washed, white peas lemon cream caramel ah già hai bevuto tutto Arrivato, ecco, vediamo. Quindi possiamo indovinare il caffè, però c'è un po' corposita perché è succoso. C'è un po' di dolcezza, potrebbe essere. Giusto, mia più dolce più aromatico. Mm. Va bene. Che colore hai trovato? Colore? colore. colore. No, è il Ah, è piola. Brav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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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de> La facilità, facilità. La coppia che avete bevuto è bianco e giallo. Sì. questo è viola d i r i a e blu. 이게 안베로 로쏘라고 하는 그 이탈리아 미슐랭 같은 잡지예요. 안베로로 o 아 이런 거 좋네. 어떤 특정 지역의 와인을 소개해 주는 거. No, è, è acido e è... anche amaro, acido. anche un po' amaro anche il acerbo. Allora, buono. solo un letto gusto leggermente un po' leggermente aspro. Eh, sì, ma... sì, sì. eh, sì, è... Però profumo, profumo fantastico no, eh. Ciao, Anche testo molto buono, 오늘 어네스트를 다녀와봤는데 좋습니다 여기는 와인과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이 한번 좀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물론 가성비 와인이나 이런 거를 취급하는 것 보다는 좀 특별한 와인들을 많이 소개를 하고 있는데 뭐 내가 평상시에 슈퍼마켓이나 일반 군데서 좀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와인들을 한번 좀 트라이 해보고 싶다 그리고 커피도 스페셜티 커피로 어 이곳에 가면은 음식도 그리고 특별한 와인들이 있고 커피도 스페셜티를 맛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한 번쯤 가볼 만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난번에 누도에서 소개했던 스페셜티 카페 누도에 있었던 이 바리스타와 또 예전에 클란데스티노라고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매우 오래 전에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컵 테이스팅 챔피언 그러니까 세계대회 나갔던 친구가 또 여기에서 커피 쪽을 맡고 있기 때문에. 어, 커피의 퀄리티는 기본적으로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드립 커피라든지 에스프레소라든지. 그래서 오늘 뭐 가볍게 여기를 소개하러 갔던 건 아니고 그냥 클라우디오와 함께 점심 식사를 하면서 에스프레소를 좀 마시면서 여기뿐만 아니라 두 군데 정도 더 들렸는데 간 김에 간단하게 한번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뭐 혹시나 이탈리아 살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밀라노에 오실 분이 계시면은 이런 곳도 있다. 어 제가 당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했던. 어, 이탈리아, 로스토리 30은 지금 7월에서 8월은 휴가기간이에요. 그래서, 어, 좀 미리 약속을 하고 찾아가야 되는데, 문을 닫은 곳들이 굉장히 많아서, 조금 더긴 호흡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그때그때, 어, 괜찮은 소개해드릴 만한 곳들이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 콘텐츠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오, 자 자오, 자오. 자오.